네, 안녕하십니까. 리버모어 대표입니다. 오늘은 코스피가 약간 떨어졌고 코스닥 지수가 55포인트나 올라서 결국 1000스탁이 됐네요. 코스닥이 오랜만에 올랐습니다. 오랜만에. 지금까지 계속 코스피의 독주였는데 코스닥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네, 드디어 전고점을 찍었습니다. 최고가를 찍었어요. 1049. 예. 그리고 오늘 저희 보유 종목 중에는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지금 완전 떡상을 했고요. 그리고 에이비엘바이오가 떡상을 했습니다. 보유하신 분들은 오늘 같은 날 이렇게 막 최소한 이제 주식하시면서 한 15% 이상 오른 날 있잖아요. 10% 넘게 오른 날. 그런 날은 반이라도 익절을 하시기를 권유드릴게요. 저는 이제 뭐 익절을 저도 반절씩 하고 할 때도 있고 조금씩 할 때도 있고 한데, 저는 기본적으로 장기 투자라서 네, 한번 물면은 잘 놓질 않습니다. 에이비엘바이오랑 레인보우 로보틱스 보유하신 분들은 이익 실현 좀 하시길 권유드릴 거고, 그리고 고려아연도 제가 유튜브에다가 올리자마자 고려아연 목표가 180만원 말씀드렸었죠. 네, 어제 올렸습니다. 어제. 지금 175만원 됐습니다. 좀만 더 올라가면 팔아도 될 것 같아요. 지금 정도에 팔아도 됩니다. 고려아연도. 네, 그래도 시세 한번 딱 줬을 때, 파동 쳤을 때 팔고 나오는 게 좀 안전하긴 해요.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거래량 200만 주가 넘었고요. 그리고 에이비엘바이오도 460만 주. 네, 그리고 고려아연도 15만 주. 그리고 실리콘투가 또 많이 올라가네요. 4% 정도 올라가고 있어요. 예, 보유 종목은 지금 웬만해서는 수익이 다 수익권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기본적으로 저희 보유 종목들 중에 딱히 떨어질 만한 건 아직 없어요. 아직까지는 전부 다 수익권으로 전부 다 진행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입니다. 특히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시총이 좀 10조가 돼가서 좀 커 보이긴 한데, 이게 삼성이 투자가 들어가는 기업이라서 시총 뭐 20조 30조 가는 것도 막 그렇게 남의 말이 안, 이제 불가능한 건 아니라고 봅니다. 지금보다 2배, 3배 올라갈 수 있는 것도 불가능한 건 아니라고 봅니다.
그리고 파마리서치는 또 전고점 돌파해서 모멘텀이 좀 주어지고 있고요. 그리고 에이비엘바이오도 제가 코스닥 종목들은 나름대로 좀 좋아했었는데 요새는 코스닥보다는 코스피가 더 잘 나가니까 웬만해서는 코스피 위주로 보곤 했어요. 근데 오랜만에 코스닥이 올라주니까 좋았어요. 코스닥이 57포인트 오늘 57포인트 올랐는데 57포인트 오른 거는 참 오랜만인 겁니다. 네. 그리고 DI 오늘 좀 올랐죠. DI. 예, 그리고 고려아연, DI, 에이비엘바이오, 그리고 레인보우 로보틱스까지. 그리고 2차전지 ETF도 조금 올랐습니다. 7% 정도 올랐네요. 오늘은 그래도 코스닥 종목들이 많이 올라주니까 다행입니다. 네. 흐름 그대로 유지하시고 또 장 막바지에 제가 또 보고 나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